문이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무슨 맛일까?
임마야, 저기 이렇게. 어떡해, 빵이 아픈 거 아니야. 이러면서.
<laughs> 응?
짱맛이야?
근데 익숙한 맛인데 뭐? 아, 코코넛 뭐 이런 거 같다. 추로스 맛 왠지 맛있을 것 같아. 사영이가 따라주는 커피.
원래는 이 정도 따르는.
사영아, 맛이 어때?
이건 꽤 맛있는 것 같아요.
뭐 먹었어?
응?
이거 맛있어요.
이거?
음.
나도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직 이거 안 먹어봤는데.
아직 지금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
야.
그리고 이거
<laughs>
캐러멜 냄새 난다.
캐러멜 추로스 어쩌고. 인가 보지.
갑자기 이게 1위로 바뀌었어.
응? 추로스?
이거 샀어요?
인가? 인가? 8,900원. 괜찮지 않나?
그란다.
귀엽긴 해요.
8,900원 퀄리티 괜찮지 않나? 응? 뭐라고? 추로스가 1위?
추러스가 1위. 이게 2위, 이게 3위.
근데 난 이 추로스가 맛이 없는 것 같아. 맞지?
질겨.
응.
네?
질겨. 추로스가. 추로스 원래 겉바속촉이어야 되잖아. 근데 그냥 질깃질깃하잖아.
손흥민이 발 보여줘.
야, 너 질깃 모르니?
네. 다 잘 먹었어요. <laughs> 경주에 가서 샤스를 애들보다 먼저.
나는 경주월드에 거기 입구 쪽에 그거 있잖아. 핫도그. 진짜 맛있는데.
그거 안 나와있던데요?
아니, 핫도그 바깥에 파는 거 말고 거의 입구에 들어가면 그 사진 찍는 데 있잖아.
아, 거기에요.
거기 전에. 거기 바로 근처에 핫도그 파는 데가 있어.
나 이거 하나만 먹어.
안 돼, 나 하나 줘. 나 하나 줘야 먹을 수 있어.
가위바위보 하자.
안 내면 가위바위보.
하나 내 거, 안 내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두 <laughs> 개 내 거, 안 내면 가위바위보. <laughs> 아, 잠깐, 잠깐. 하나 네 거. 이거 두 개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laughs> 이거 내 거. 안 내,
아, 양보는.
게임은 게임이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이제 내가 지네.
원래 서영이가 다 이기는데.
야, 니 부분이.
재밌냐?
아우, 저 안에 들어.
그럼 이거 넣어줄게. 기본 맛. 반했지?
의자 뒤로 그렇게 하지 마. 너 넘어진다.
나 가위바위보 3개 먹기로 했잖아. <laughs>
한잔해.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 아메리카노인데.
한잔하자. 아, 진짜 니 왜 아메리카노 안 먹어?
이런 건 저 스타일 아니에요.
근데 참을 수가 없었어. 내가 차를 못 댔거든. 예쁜 적절 입안 가득 유부초밥 먹고. <laughs> 하영아, 너 24시간 따라다니면서 찍으면 유튜브 영상 떡상할 것 같은데? <laughs> 아빠가 이 뽑은 거에 관심 없어서 슬픈 서영이.
아니,
두 개 빠졌다고 뻥쳤는데도 관심 없음. <laughs>
예.